안녕하세요. yes☆tv 유유상종 BEST 김슬아입니다. 유익하고 유쾌하게 소상공인을 위한 종합정보 메신저 유유상종 BEST, 유익한 정보를 유쾌하게 전해드리는 방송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기쁨과 축하의 자리에서 빠지지 않으며 행복함을 나누는 케이크. 오늘은 그 중에서도 DIY 케이크와 쌀 케이크 전문점을 찾아봤습니다. DIY 케이크. 어, 내가 케이크를 어떻게 만들지? 음, 나는 베이킹을 전혀 할 줄 모르는데? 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DIY 케이크 전문점이 있습니다. 케이크 만들기 어려울 것 같지만 이곳에서는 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기쁨과 축하의 자리에 빠지지 않는 케이크를 내 손으로 만들어서 함께 한다면 이 행복이 몇 배는 더 커지지 않을까요? 이 달달한 케이크샵으로 지금 함께 가시죠.
아까부터 제작진의 코끝을 기분 좋게 자극하는 달달한 향의 정체! 바로 사장님의 손에 있는 이 설탕 반죽인 듯한데,
선생님 지금 만들고 계신 건 뭔가요?
네, 지금 케이크 장식할 때 사용하는 슈가 장식인데요. 어, 리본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케이크를 더욱 아름답게 꾸며주는 각종 장식들. 대부분 실제로 먹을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든다는데, 여러 가지로 조합할 수 있는 영어 이니셜부터 사람 얼굴, 그리고 귀여운 동물까지 그 모양도 다양하다. 색깔도 알록달록 아기자기한 그 모습이 차마 먹기 아까울 정도.
일단 케이크에 많이 쓰는 장식은 여기 슈가 장식이 많고요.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제가 직접 만든 건데요. 여기 리본 같은 거 케이크에 되게 많이 올리는 거고요. 생일날에 꼭 올리는 happy birthday 같은 거 이거 한 개씩은 다들 올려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여자친구 이름을 케이크에 장식, 슈가로 장식을 하기도 하고요. 커플들이 많이 올리는 거는 그냥 사람 얼굴, 남자, 여자, 뭐 머리 모양도 좀 틀리고요. 이런 슈가 장식을 커플들은 많이 올려요.
여기에 체리, 파인애플, 블루베리 등 각종 신선한 과일까지. 케이크 위에 올라가는 데코레이션의 재료는 수십여 가지에 이르니 개성 따라 취향 따라 얼마든지 다양한 케이크가 탄생될 수 있는 것이다. 내가 원하는 디자인에 맞게 세상에 단 하나뿐인 케이크를 만들 수 있는 것. 특히 케이크를 만드는 데 필요한 번거롭고 전문적인 과정들이 이곳에선 모두 해결된다. 덕분에 초보자도 손쉽게 케이크를 만들 수 있다고.
장점은 이제 자기만의 케이크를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또 요즘은 개성시대라서 또 다 똑같은 케이크 지겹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직접 꾸밀 수 있고 특별한 날, 특별한 케이크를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 처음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 어, 전혀 어려운 거는 없고요. 케이크는 일반적으로 한 시간 정도면 다 되고요. 만약에 어렵다고 느끼시는 부분이 있으면 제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예쁜 카페를 연상케 하는 이곳의 인테리어는 만드는 사람의 즐거움도 고려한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케이크 만들기는 이미 그 자체만으로도 즐거운 이벤트가 된다.
처음에는 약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하면서 꾸미는 것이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하시고, 커플들은 데이트하듯이 서로 좀 의견 다툼도 하면서 거의 사랑 다툼 좀 하면서 이렇게 만드는 모습이 되게 재밌다고 많이 말씀도 하시고요. 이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기존에 판매되는 케이크보다 저렴한 가격도 자랑할 만한 장점이다. 정성과 개성은 높이고 가격은 낮추는 것. 이것이 바로 많은 이들이 이곳을 찾게 하는 비결이다.
어, 가격은 어, 쓰신 만큼 추가가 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가격대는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대가 많이 나오고요. 어, 일반 베이커리에서 파는 똑같은 사이즈의 케이크보다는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셀프 케이크 만들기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알려진 바와 같이 직접 재료를 만지고 맛을 보는 요리는 사람의 오감을 자극해 창의력 발달에 큰 도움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케이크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소재다. 부드러운 크림을 직접 만지고 그 달콤한 맛을 느끼고 창의적인 그림도 마음껏 그려볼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이곳을 찾는 어린이 손님도 꽤 많은 편이라고.
주로 고객층이 어때요?
아무래도 가장 많이 오는 거는 어, 중고등학생들, 대학생들이 가장 많이 오고요. 또 주로 커플들, 커플들이 보통 여자친구들이 남자친구 생일 때 가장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백 일, 이백 일, 삼백 일, 일 주년, 또 크리스마스 때 가장 많이 오기도 하고요. 발렌타인데이나 뭐 이벤트데이나 빼빼로데이 때 그때 가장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주말에는 주로 이제 가족 단위로 어리, 어린이들과 부모님 같이 오시는 편이고요. 아이들은 상당히 좋아하고요. 창의력이 좋아서 되게 잘 만드는 편인 것 같아요.
틈이 나는 대로 바닥과 테이블을 쓸고 닦는 사장님. 그 덕분에 매장엔 언제나 먼지 한 톨 쌓일 틈이 없다. 먹을거리를 만드는 곳인 만큼 위생에 더욱 철저하게 신경을 쓰고 있다고.
청소를 되게 깨끗하게 하시네요.
근데 아무래도 케이크라는 게 되게 하얗고 깨끗한 이미지이기 때문에 어, 먼지가 많으면 먼지가 공기 중에 돌아다니던 게 케이크에 달라붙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먼지 없이 깨끗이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매장 곳곳 빼곡하게 걸린 사진들. 그동안 손님들이 이곳에서 만든 케이크들이라는데 사진 하나하나 케이크에 담긴 그들만의 특별한 사연과 사랑이 느껴지는 듯하다. 이곳에 여러 장의 사진을 건 단골 손님들도 많다고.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어, 되게 젊으신 모델 하시는 여성분이 오셔서 만든 건데, 어, 처음에는 되게 케이크 만드는 게 어렵고 힘들다고 하셨었는데 장미도 여기 와서 직접 배우시고, 여기 보시면 장미 짠 게 있는데 직접 다 짜신 거거든요. 장미도 짜고 초코펜도 쓰시고 어, 나뭇잎도 다 장식을 하셨는데 지금은 처음과 다르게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기억에 남으시는 분이세요.
아름다운 케이크에 푹 빠진 제작진에게 생크림 장식을 살짝 가르쳐주겠다는 곽동욱 사장. 먼저 신선한 생크림을 만들고 짤주머니에 생크림을 넣으면 준비 완료. 생크림 짜기 기술은 삼백육십 도 돌려짜기, 백팔십 도 돌려짜기 등 그 방법도 다양하다고.
이게 삼백육십 도 돌려짜기고요. 백팔십 도 돌려짜기는 이런 식으로 이어짤 수도 있고요. 많이 하는 건 또 옆으로 짜는 거, 이런 식으로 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분홍색 색소를 넣은 생크림으로 신중하게 무언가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는데 그의 손에서 탄생하고 있는 것은 바로 생화보다 더 아름다운 생크림 장미꽃. 한눈에 봐도 예사 솜씨가 아니다.
네, 장미 완성됐습니다. 케이크라는 거는 어, 특별한 날 꼭 필요한 건데 일반적이지 않은 자기만의 케이크를 만들 수 있다는 것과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지 않고요. 어, 그리고 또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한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를 봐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 년간의 회사원 경력이 사회생활의 전부였던 그에게 이러한 서비스 사업은 그리 호락호락한 것이 아니었다. 특히 초반에는 무엇보다 손님들을 상대하는 것이 가장 힘들었다고.
아무래도 이거는 직장 생활과는 틀리게 사람을 대하는 일이다 보니까는 트러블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케이크에 대해서 만드는 방법 등을 설명해 드려야 하고 손님들도 많이 물어보시는 편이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 그럴 때 약간 트러블이 생기거나 그러면 저도 약간 기분이 하루 종일 안 좋거나 그럴 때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적응이 돼가지고 웃으면서 어, 좋게 좋게 대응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기술적인 도움 외에는 손님들에게 별다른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셀프 케이크샵. 물론 손님들이 필요로 할 때는 언제든 도움을 드린다.
생각을 안 하시고 오시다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주변에 사진이 있으니까 사진을 많이 참고하시고요. 제가 물어봐서 생일이나 뭐 백 일 이벤트, 일 주년 그런 이벤트다 그러면은 필요한 추가 장식이나 뭐 초콜릿, 과일 같은 거를 뭐 어떻게 썼으면 좋겠다 그런 조언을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손님들이 각자 원하는 디자인을 정하면 그에 맞는 케이크 시트에 생크림을 바른다. 이 과정을 아이싱이라고 하는데 이건 초보자가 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작업이라 여기까지는 곽동욱 씨의 손길이 필요하다고.
이런 작업은 손님이 좀 하긴 어려운가 봐요.
근데 아무래도 이 아이싱 작업은 처음에는 하기가 좀 어려워서 제가 해드리고요. 가끔 이제 뭐 아이들 같은 경우는 교육 차원에서 부모님들이 많이 시키기도 하고요. 커플들 같은 경우는 재미로도 많이 하고요. 근데 보통 마무리는 제가 해드리는 편이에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손님들의 차례. 직접 고른 재료들로 갖가지 모양을 내가며 장식을 하는데 드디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케이크가 완성됐다.
두 개.
손님들도 곽동욱 사장도 모두가 흐뭇해지는 순간이다.
저 즐겁죠? 손님도 되게 즐겁게 만드시니까 저 덩달아서 같이 기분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기쁨을 나누는 날, 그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에 늘 함께하는 그는 참으로 행복한 일을 하는 사람이다. 서두르지 않고 한 단계 한 단계 성실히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곽동욱 사장. 그가 꿈꾸고 있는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다른 업종에 있다가 케이크 전문샵을 운영하다 보니까 처음에 전문 지식도 없고 운영 노하우도 없다 보니까 많은 우여곡절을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라는 운영 시간 동안에 많은 노하우와 많은 전문 지식을 갖추면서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습니다. 앞으로는 케이크 시장에서 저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당당하게 도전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정말 어렵지 않게 케이크를 완성할 수 있네요. 이 아이들도 엄마와 함께 와서 만드는 걸 보니까 이 케이크 만들기 생각보다 어려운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나의 정성으로 만들어진 DIY 케이크. 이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고도 이 한 시간 정도면 손수 케이크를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이야, 정말 대단한데요. 무슨 마법 상자를 연 것도 아닌데 말이죠. 대표님은 또한 고객들과의 의사소통이 아주 중요하다는 팁을 주셨는데요. 이 케이크야말로 축하의 자리에서 빠지지 않는 만큼 이 만드는 시간도 소통과 행복이 함께 한다면 더없이 좋을 듯 싶습니다. DIY 케이크샵에서 케이크를 만들어 보는 것 좋은 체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기쁨과 축하의 자리에 빠지지 않으면서 행복함을 나누는 DIY 케이크와 쌀 케이크를 만나봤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과 소상공인 여러분께 이 기쁨과 행복의 케이크를 함께 나눠드리고 싶네요.
유익한 정보를 유쾌하게 소상공인을 위한 종합정보 메신저 유유상종 BEST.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슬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